뭐를 써? 뭐야. 오케이. 아, 씨발. 와, 미치겠네. 아, 씨발.
이상현상이 불안정합니다.
아니, 이게 된다고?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가 진입 방향을 안내할게.
나 진짜 미스가. 뭐야. 불어, 불어. 불어, 불어.
자, 이쪽이야.
불지 마, 불지 마.
오케이. 어, 저 한 팀 더 내린 건가? 음, 시프트 찍고.
더 강해졌어.
이쪽으로 가자.
저기도
전부 깨끗하게 쓸어줄게.
안 맞았다.
할 수 없는 일이야.
할만한데?
넌 내 상대가 안 돼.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응, 숨어 있을 거야? 응, 숨어 있을 거야? 응, 숨어 있을 거야? 나이스.
치유 중이다.
전 팀이 후드스랑 브리스타.
둘 니가 숨어 있으면 뭐 할 건데?
자, 이쪽이야.
뭘 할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가고 있다. 이쪽으로 가자.
오케이.
힘 증폭됐어.
곧 터질 거라고.
그냥, 아, 버섯.
조심하. 훨씬 낫군.
이쪽으로 가고 있다.
할 수 없는 일이야.
빨리
힘 증폭됐어.
기보가 떨궈버려요. 야미.
강해졌어.
자, 이쪽이야.
조심하도록.
능몸, 능몸, 능몸.
기절시킨다.
충전 완료. 무기 충전했어.
여긴 점령해야 돼. 아, 저기 비보 엠 해주구나.
폭풍 접근 중.
비보 엠 해주고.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에이.
나온다.
전부 깨끗하게 쓸어줄게.
조심하도록. 할 수 없는 일이야.
나이스.
이쪽으로 가자.
이거? 애쉬향이야.
음, 그렇게 약간 떨어지는 느낌으로 글라이더 기력 관리를 하구나.
조심하도록.
왜 저기 있어요?
베이스 캠프에서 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음, 오스색. 오스 오십 슈라이크네.
오,
베이스 캠프를 잃었습니다.
나이스.
나 오라클 탐지 면역 삼. 음,
아,
이쪽으로 가고 있다.
무기 충전했어.
이제
시야 확보.
들어오는데,
이쪽으로 가고 있다.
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아, 그랬어. 그니까.
적이 시야에 있어.
이쪽으로 가고 있다. 적이 접근 중이야.
시면의 유충이 곧 부화합니다.
오!
옆으로 돌아봄.
이거 들켰다.
아, 쉣.
잠깐만.
안 돼.
힘이 증폭돼. 할 수 없는 일이야.
막아야겠다.
체력 회복 중이야.
존나 아프네.
안 돼!
빠지자.
조심하도록.
보고 막으려 했는데 굴릴 줄 알고. 보고 막기 존나 어렵다. 그 누나를 초월해야 돼.
시면의 유충들이 부화합니다.
우와! 한 대 맞고 바로 개피됨.
기억이라도 해주고 싶지만, 음.
마치 그 사건의 현장을 다시 보는 기분이야.
이제 복수를 해볼까? 하,
전체 스쿼드 중 절반이 제거되었습니다.
조심하도록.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궁극기가 준비됐다.
시야 확보.
힘 증폭돼.
그냥인데.
무기 충전. 수련의 끝은 없다.
이쪽으로 가고 있다. 전리품이야. 기절시킨다.
그때가 중요해.
할 수 없는 일이야.
시야 확보.
위쪽.
적 발견.
또 걔네네.
충전 완료.
어우,
상처가 꽤
메테오 비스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게 있었네.
네 멋대로 죽지 마.
어,
기절이야.
이런.
난 더한 것도 해봤거든.
어, 쟤는 또 다른 애들한테 싸먹힌.
피에스에 파는 것 같은 거. 아, 진짜.
과연, 제발 아무도 없어라.
얼마인데? 네.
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메테오 비스트가 전장에 도착했습니다.
부활시켜줄게.
역시 내가 있어야겠지?
이쪽으로 가고 있다.
할 수 없는 일이야.
천원이는 좀 비싸고, 이게 하나에 오천 원에서 사람들 많이
무기 충전했어.
폭풍의 눈이 이동 중입니다. 신중하게 움직이세요.
데이터 강해졌어. 이걸로는 충분하겠는걸?
오천 원은 떨어져야 싸 보여.
시야 확보.
충전 완료.
어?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적이 나타났어.
헬릭스 있었네.
오천 원도 시간
예상보다 많은 수가 몰려오고 있다.
왜,
경계 태세. 조심하다. 할 수 없는 일이야.
일제히? 일정이 일정이
베이스 캠프 시야에 적이 탐지되었습니다.
힘 증폭됐어.
어떻게 살리지?
한번
베이스 캠프에서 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충전 완료.
베이스 캠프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배울 게 많아.
베이스 캠프를 잃었습니다.
아, 왕관 살걸, 씨. 열차 뭘.
그때가 지리는데 이게
여기 있다.
골드? 골드로 가버려.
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아, 오른쪽으로. 오케이.
에물지 플레이? 에물지도 많이 낮아졌네.
할 수 없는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
안,
어, 씨발.
힘
씨발.
아,
증폭됐어. 무게 충전했어.
베이스 캠프야.
위는 다 먹었나?
조심하도록.
아,
와, 자리 까비.
치유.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폭풍이 다가오는데.
백김 수집스.
충전 완료. 저기 보여.
어, 씨.
할 수 없는 일이야.
아래 킹핀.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힘 증폭됐.
용암 군주가 곧 출현합니다.
시야 확보.
콘테이트잖아.
적 위치를 탐지합니다.
똥냥이 데프스.
근데 지금 특별 이벤트
그냥 여기로 준다.
이쪽으로.
용암 군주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빨리
할 수 없는 일이야.
아씨, 쟤들이 힐해줘, 미친. 개 미친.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
개 레전드네.
회복 중이야.
아유,
훨씬 낫고.
편의, 편의점 있는 거기?
기절시킨다. 조심하라.
좀, 좀 잘 그 맨날 그냥 가게 맨날 봐. 커피집 이었다가 추러스 이었다가
힘 증폭돼. 할 수 없는 일이야.
나 생각보다 엄청 싸더라. 힐스테이트 진짜 힐스테이트 근처라서
체력 회복 중.
뭐야, 좀 할만한 줄 알았는데.
얼마나 아우 아우 되게
다시. 쓰거라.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나이스.
아 <laughs> 너무 약해.
상태가 생명 처치.
오늘 살려.
아 거기다. 오.
네가 필요해.
아, 또 살렸어?
오.
나 혼자야?
엘루나 미쳤다, 그냥.
한번 해보자고.
안 돼.
이거 안 좋은데?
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아, 뭐야. 아, 잠깐만.
저 완전 개똥꼬쇼 한다.
아, 이번째
네 명씩.
탑다 필요 없었어.
레전드.
에이치더블유 국화 쓰면 되던데. 니콘 빼고 쿠보다 키우고 있을 건데. 아른리스
마치 그 사건의 현장을 다시 보는 기분이야. 부활시켜줄게.
나이스.
잠깐만, 치유 중이야.
국민연수.
죽음의 끝에 뭐가 있는지 보고 왔. 아, 할 수 없는 일이야.
시야 확보.
위에 있구만.
이쪽으로 가고 있다.
죽어있는데?
나
큐큐큐, 아, 까비.
참,
이걸 킹핀한테 끌려버리냐?
뒷머리가 저렇게 길었나?
이런 스쿼드가 또 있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는다.
왜?
이게 어디야?
이쪽으로 가고 있다.
나 존나 넘치는
이쪽으로 가고 있다. 이쪽으로 가고 있다.
뷰티 금카야? 얼마임?
곧 터질 거라고.
킹핀 아래쪽.
옛날에 존나 비쌌어.
킹핀 부활. 왕관 부활.
오! 어?
베이스 캠프야.
아,
시야 확보.
어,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돌아와.
안 돼.
나도 그룹 뭔가 내가 그런 게 진짜
뭐야, 슈라가 다른 팀이네. 미친.
우린 모르는데, 정말. 진댕이, 진댕이.
시야 확보.
왼쪽.
빠른 애 마영.
Thank you.
조심하라. 할 수 없는 일이야.
어, 이거.
치유 중이다.
컴이랑 초보랑 라인 스카프.
아. <laughs>
뭔가 뽑아야지. 음, 정말로.
폭풍이 움직입니다. 폭풍의 눈 안에 머무르세요.
나 기절했어.
폭풍이 코앞까지 왔어.
오, 백만 원.
나 넣어버려. 넣는 거 못 참지. 다 넣었네.
힘 증폭됐어.
어, 어, 아, 너무, 씨발, 피케이. 어, 피케이다. 피케이 각인데? 피케이 위치가 아닌데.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느려.
어?
최후의 결정.
할 기절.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이스. 저렇게 이상하게 될 줄 몰랐다.
아씨. 나이스. 안 되나? 나이스.
헛수고란.
나는 들어서 안 돼.
재미 좀 보나.
비, 순간 비보이님 차에 밀려가지고.
영원히 사라지게 해주지.
개, 개, 개 힘들어. 개, 개 슬펐네.
더 이상 내게 맞서려.
오씨. 나이스. 데라이크.